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약초꾼 이태호입니다. 오늘은 줄풀 효능에 대해서 한번 올리겠습니다. 어, 줄풀은 최고의 해독제입니다. 어, 줄풀의 뿌리가 오염된 물을 걸러서 맑게 하는 것처럼 오염된 혈액을 걸러서 정화하고 몸속에 있는 온갖 나쁜 것을 몸 밖으로 빠져나오게 합니다. 어, 농약 중독이나 중금속 중독, 알코올 중독, 화학약품 중독 같은 갖가지 어, 중독에서 줄풀이를, 어, 줄풀 뿌리를 생즙 내어 마시거나 달여 마시면 신기할 만큼 효력이 탁월합니다. 아, 그리고 줄풀은 아, 류마티스 관절염에도 효과가 아주 좋습니다. 아, 줄풀 달인 물로 목욕을 자주 하거나 아, 발효시켜서 오래 복용하면 아, 류마티스성 관절염이 실제로 치료가 됩니다. 아, 줄풀 달인 물로 목욕을 하면 관절 부위에 있는 염증이나 독소가 몸 밖으로 빠져나오고 줄풀에 들어있는 게르마늄 성분이 몸 안으로, 몸 안에서 산소 양을 늘려주고 세포의 노화를 막아주며 어, 정신을 맑게 하고 마음을 안정시키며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등 작용이 아주 여러 가지 많습니다. 아, 무기게르마늄과 달리 식물에 들어있는 유기게르마늄은 아, 부작용이 없이 온갖 질병을 치료하는데 아주 탁월합니다. 어, 얼마 전에 어, 종편 방송에서 게르마늄의 신비에 대해서 방송했습니다. 아, 게르마늄은 여러 가지 난치병을 치료하는데 탁월한 걸로 방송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어, 어, 줄풀은 어, 불가사의한 효력을 가진 약초입니다. 잎이나 줄기 뿌리를 그늘에 말렸다가 차로 늘 달여 마시면은 아, 여러 질병이 나가떨어집니다. 특히 당뇨병, 고혈압, 중풍, 심장병, 변비, 비만, 동맥경화 등 갖가지 질병에 아주 뛰어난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어, 심장병이나 고혈압, 이 중풍이 어, 대사질환이 어, 상당히 그 현대병으로 알려져 있는데 어, 이 대사질환, 고혈압, 중풍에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어, 음, 당뇨병에도 아주 탁월합니다. 그래서 우리 몸 안에 독을 풀어주고 대장과 위를 튼튼하게 하고 줄풀에는 갖가지 미네랄이 풍부하게 들어있을 뿐만 아니라 유기게르마늄이 많아서 여러 질병을 치료합니다. 그리고 이 줄풀은 어, 맛은 달고 성질은 조금 찹니다. 속이 답답하여 물을 자주 마시는 것과 술로 인한 숙취, 인한 숙취를 풀며 소화를 돕는 데 아주 탁월합니다. 아, 당뇨병과 소변이 잘 안 나오는 것, 소변이 너무 많이 나오는 것을 치료합니다. 아, 그리고 고혈압이나 심장병에도 아주 좋은 효능이 있습니다. 그리고 화상이나 동상, 피부병에는 줄풀 뿌리를 까맣게 태운 후 가루를 내어 어, 바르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이 줄풀은 어, 여름철에 더위를 먹어서 생기는 복통에도 아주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줄풀에 어, 관심 있는 분은 언제든지 저한테 전화 주세요. 아, 대단히 감사합니다.